이게 오늘 어린이날이라서 뭐 할까 뭐 할까 뭐 할까 뭐 할까 고민하다가 정했어요, 저는. 과연 저는 무엇을 할까요? 솔직히 진짜 내가 딱 에? 뭐, 뭐죠? 가도록 하겠습니다. 게임 시작. 아, 이거 이쁘게 만들어야 됩니까? 아, 옛날엔 이게 왜 어려웠지 나는? 오, 개쉽고요. 예, 개 이쁘고요. 옷 나름 센스 있고요. 아, 아니! 이거 아닌데? 잠깐만요, 잠깐만요, 잠깐만요. 아, 뭔가 이상한데? 어, 존망 지렸고. 다시 해봅시다. 다시. 자, 첫 번째 거, 두 번째 거. 코가 뭐가 더 이쁘지? 첫 번째 거, 입술. 섹시하게 네 번째 거 좋고요. 그 다음에 첫 번째 거로 갈게요. 첫 번째 거, 옷, 옷 뭐 이쁘지? 세 번째 거? 아니! 두 번째 팔! 오케이. 세 번째 다리! 아! 슈퍼 다리! 네, 지렸고요. 이거 게임 굉장히 어렵네요. 다른 게임 한번 찾아볼게요. 뭐 다 맘에 안 들어! 마음에 드는 게 뭐야 도대체가? 옷 입히기 이런 거 없냐? 옷 입히기? 옷 입히기. 옷, 옷 입히기 게임. 오, 굉장히 많습니다. 보통 이런 건 여자만 이렇게 꾸미고 그러잖아요. 게임하기. 눈 감아. 정말 할 짓 없어서 이러고 있는 나도 참 웃기다. 어디 한번 옷 입히기 해볼까요? 보통 패션, 보통 안에 옷을 입히나요, 먼저? 일단 머리 씌우고요. 그 다음에 안에 입을 옷이 필요해요. 요거 입히고, 코트 입히고, 바지, 스타킹. 맞추기도 힘든데?
이렇게, 이렇게. 오, 좋아. 그리고 신발은 이런 거. 딱. 오, 좋지 않습니까? 굉장히 잘한 것 같아요. 메이크업. 빨간색이, 어, 이건 뭐지? 머리? 안 보이는데? 어, 여기 손에다 이렇게 하는 건가? 아니야, 지갑은 별로고. 이건 뭐지? 커피? 커피 좋죠? 커피 딱, 딱 들어주고. 크. 오늘 술 마시려다가 동생 익산 갔다니까요? 액세서리. 이거 갖다 치우고. 귀걸이, 귀걸, 귀걸이 딱.
딱히 뭐 네 구독이 고마운 건 아니고 이리 오너라.
아, 깜짝아, 이씨. 아, 위트 있는 님께서 일 개월 구독 고맙습니다. 이리 오너라. 이런 게임 좋아하시나봐요. 정말 재미없는데 이런 게임 왜 좋아하세요? 끝! 하, 재미없다.